안녕하세요. 이민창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21대 그 선거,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민경욱 씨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어떤 것이 어떤 결론이 예상될지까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사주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올해 58세, 계묘년 무오월 신묘일 임진시, 대운은 정사, 병진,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묘. 대운은 이렇게 목에서 그 다음에 수로, 요까지는 이제 화죠. 화에서 출발해서 목을 거쳐서 수로 가는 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주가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오행을 먼저 분석을 합니다. 오행을 보면은 월을 보는데, 월을 보니까 아주 화기가 충천하는 5월이고 또 목에 화도 되고 이래 가지고 화기가 강합니다. 이 사주의 대세는 화다. 그리고 이제 목도 강하죠. 예, 묘목이 두 개나 있으니까 목생화를 하는 목도 강하다. 그래서 화가 강하니까, 일단 화가 가장 강하니까 화를 중심으로 화의 짝을 찾습니다. 화의 짝은 수. 이게 중요한 겁니다.
대부분의 이게 음양오행은 오행 결국은 음양을 구분하고, 음양은 뭐냐면 짝을 찾는 겁니다. 이게 사주에서 운을 짚고 큰 흐름을 맥을 짚는 데는 벌써 가장 강한 세력이 뭔가 그걸 찾고 그 다음에 짝을 찾는 것이 이게 중요한데, 이 정단명리에서는 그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간과하면은, 이걸 놓치면은 사주가 제대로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용신이라는 겁니다. 이걸 그 내 짝이 그게 용신이야. 이게 용신이야. 왜 이걸 용신을 찾느냐? 이 용신을 찾아야 그 다음에 용신 중심으로 용을 찾는 겁니다. 수를 중심으로 수를 생하는 금, 수가 생하는 목, 이 세 개는 3인은 일용이 됩니다. 이 용은 무슨 의미냐? 이거는 쓰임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가 어떤 쓰임을 받느냐, 쓰임을 받느냐 못 받느냐. 극단적으로 해서 쓰임을 받으면은 내가 세상으로부터 자긍심이 생기고 또 보람을 느끼고 또 일의 성과를 성취감을 맛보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이렇게 돼요. 쓰임을 못 받으면 하는 일마다 깨지고 하는 일마다 버림받고 가시밭길이고 고난의 길이다. 그러니까 이 쓰임을 받는다는 거, 이 하나로 포커스를 맞추는 것은 이 정단명리의 핵심인데, 얼마나 쉽게 이렇게 딱 그 간단 명료하게 설명하는지는 다른 명리에서는 구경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용신을 딱 구하면은, 그 다음에 용을 구하면은 그 용 중심으로 쓰임을 받나 안 받나, 이거 보면 간단히 끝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사주에서 자, 쓰임을 받는 것은 목오행, 오행이 자, 특히 오행이니까 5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 중에서 쓰임을 못 받는 게 토와 이 화는 쓰임을 못 받아요. 목과 수와 금은 쓰임을 받아. 그러면 이 사람의 흘러가는 운을 보면은 화에서는 쓰임을 받지 못했어. 그 쓰임을 언제부터 받나? 목에서부터 받아. 수에 받아. 지금 그러니까 14살 이후부터 쓰임을 받고 그 이전엔 쓰임을 받지 못했어. 14살 같으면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가는 때인데 초등까지는 쓰임을 받지 못했어요. 이게 사주인 거야.
다행히 그 14살부터 쓰임을 받으니까 뭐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좋은 취직을 해서 승승장구해서 오늘날 국회의원까지 된 겁니다. 운이 계속 받쳐주니까. 이렇게 뭐 일단은 여기서 토가 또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 지지의 진토는 천간의 토가 아니고 지지의 토는 항상 그 방이 중요합니다. 목방이고 또 이 사주에 목이 관해서 이 진이 들어오면은 인묘진 목국을 이룹니다. 인묘진 목국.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진토는 목으로 작용하고 토는 자기 성질이 없어요. 그 주변 상황에 따라서 오행이 변해버린단 말이에요. 여기 이 토는 수로 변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지에 있는 토는 이 사주 원국에 들어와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건지, 대운이 어떤 방향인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 이 오행을 잘 분석하면은 이렇게 바로 용신이 보이고, 용신이 보이면 이렇게 대운이 간단명료하게 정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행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육신 분석을 이제 통해서 보다 자세하게 이렇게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행 분석은 쉽게 말해서 전체 흐름을 보는 아날로그식 그 어떤 관법이고, 이렇게 한눈에 어떤 마침 엑스레이 촬영하듯이 이렇게 스캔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보고 이 사주를 그대로 보면 돼요. 그렇다면은 이게 토가 있고 여화가 있고, 그러면은 이 처음에 가정환경은 힘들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게 그런 의미고, 그 다음에 다 금수목으로 이어지니까 나머지 문제는 원래 집안이 괜찮은 집안인데 아버지 때 조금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 이후부터는 잘 풀렸다는 것이 이 사주 오행을 그대로 여기에다가 대입시키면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조상, 이거는 부모 형제, 이거는 내 배우자, 자식, 아들, 딸 이렇게 구분되니까 이 흐름이 이 사주나 대운이나 이 흐름을 정확하게 짝만 찾으면은 그 용을 찾으면은 쓰임을 받고 안 받고가 이렇게 명확하게 사주 기륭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육신 분석인데, 육신은 한마디로 말해서 일간 중심으로 이제 10개의 성이 포진이 되죠. 비겁, 비겁, 자, 이걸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 이렇게 해서 10개가 나와요. 10개가. 그 무슨 얘기냐? 일간 중심으로 해가지고 비견겁재는 일간 중심으로 나와 같은 유라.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신금이 비견이고 겁재는 경금이 되고 이렇게 되죠. 식신은 여기서 얘가 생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계수가 되고, 이거는 임수가 되고, 이거는 내가 극하니까 이거는 편재는 을목이 되고 갑목 되고, 편관은 여기서 나를 극하는 거니까 정화되고, 그 다음에 정관은 병화되고, 편인은 나를 생해주는 거니까 기토가 되고, 정인은 무토가 돼요. 예. 자, 이 사주에 이렇게 보면은 이 사주에 계수가 있다. 계수가 있으니까 식신이, 식신. 영어로 식신이에요. 식신. 자, 무토인 정인이야. 이렇게 일단 식신, 정인, 아주 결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상관, 상관이죠. 상관. 임수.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천간은 그 사람의 처음에 인상부터 줘요. 식신이기 때문에 그 어떤 느긋함과 여유와 어떤 이런 감을 상대한테 인상을 품어줘요. 정인이기 때문에 사람이 일단은 상당히 그 인상이 후덕하게 좋아 보이고 또 학자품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느끼고 막판에 알고 보면은 이 상관은 뭐냐면은 날카로운 비판 능력 이런 걸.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상관, 이 상관은 말 그대로 관을 이렇게 깨부수는 거기 때문에, 관을 상하게 하고 관을 깨부수는 거기 때문에 정부에 대해서, 어떤 단체에 대해서, 어떤 조직에 대해서 어떤 신랄하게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이 애시당초에 돼 있다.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육신이 어떻게 돼 있느냐, 이걸 뭘 중심으로 보느냐면은 월로 봐요. 월에 5월인데 이걸 지진이에 이거는 천간에는 병도 있고 정도 있고 기도 있고 이랬는데, 이 중에 투간된 거는 없으니까 이 정화가 오중에 이 정화가 이걸로 취격을 해요. 취격.
직격을 한다. 용신을, 격을 잡는단 말이에요. 이게 용신과 육신의 용신을 그냥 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육신의 용신을 그냥, 그래서 여기서는 격국. 격은 그 천간 중심으로 말한 거, 국은 지지 중심으로 말해요. 삼합, 삼합이 일하지고 이러면 국이라고 하고 같은 말이에요. 격국, 음양의 얘기예요. 격국 얘기고, 육신오행이고, 이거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예. 보면은, 오가, 이제 정화가, 이게 이 사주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 편관이라 했어요. 편관은 다른 말로 살이라 그래, 살. 나를 극하는데 바로 극하니까, 요거는 그래도 유정한데 이거는 무정하게 그냥 사정없이 나를 극하니까 이걸 갖다가 흉신이라 그래요. 살이라 그래요. 이 살. 자, 이 살이 이 사주에 기본적으로 갖고 난 가장 이 전체 사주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자, 이게 내 격으로 태어났다. 내 짜임새의 기본 틀로 태어났다고. 그러면은 이게 안 좋으니까 이걸 극해주는 뭐가 좋냐면 임수계수가 좋은 거야. 살이니까 일단은. 그러면은 임수계수는 여기서 뭐냐? 임수계수는 식신이 들어오고, 이건 식신이죠. 식이 들어오고 상관이 들어오면은 이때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식과 살이 들어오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살을 이걸 다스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 살을 이제 이렇게 바로 극하는 법이 있고, 살을 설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설하는 방법은 이게 무토, 기토. 기토는 뭐냐? 무토, 기토는 인성이야. 요거는 정인이고 요거는 편인이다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 일로 빼내면은 이 일로 빼내느냐 식상으로 빼내느냐 이 방법이요. 이 사주에 이 방법이 A급이고 이 방법은 B급이요. 가능하면 이걸 하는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자, 이게 약하면은 이걸로 빼내야 돼. 이걸로. 약하면은. 그러니까 뭐가 이게 근이 약해요. 신의 근은 신유가 되는데 신유가 없단 말이에요. 없으니까 근 약하니까 이거보다는 이 식상보다는 이 인으로 빼내야 돼. 인. 그래서 말하자면은 정인으로 빼내면 주로 귀 쪽으로 가요. 귀.
부보다는 귀 쪽으로 많이 들어가고, 식상으로 빠지면은 이거는 부로가, 재물을 추구하는 부로 가는데, 이 사주에 있어서 방법은 이게 신약하니까 A급을 못 쓰고 B급을 쓰는 게 되어 있어요. B급을 쓰면서 왜냐면은 이 무토 편인 정인이죠. 정인을 쓰게 돼 있어. 정인도 쓰고 이제 이것도 쓰는 거죠. 운이 이제 이게 더 좋고 요게 이게 그 다음이고 이런데, 여기 사주에서는 원국에서는 신약하니까 건이 약하니까 이거보다는 이걸 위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이것도 다 좋아요. 이게 운에서 이런 운은 다 좋아요. 이게 다 좋아. 어떤 이 운이 오더라도. 그러나 이를 생해주는 운, 이 생해주는 운이 뭐냐면 갑과 을이야. 갑이 뭐냐? 갑이 정재고 이게 편재라. 정재 편재가 오면은 이거는 이 살이 흉살인데 이걸 도와준단 말이야. 이게 이걸 이렇게 생해준단 말이야. 생해주고 이 편재도 이렇게 생해준다. 그러면은 이 살은 극하든지 설하든지 해서 다스려야 되는데 그 살의 흉기를 더 증폭시켜 주니까 이럴 때는 안 좋아. 이제 이걸 연도별로 보면 돼요. 이걸 끝자리가 항상 이건 3이고 이건 5니까 뭐 2014년, 뭐 2015년 뭐 이럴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뭔가 모르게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생겨. 아마 이럴 때, 뭐 청와대에 있기는 했지만은 무슨 막말 비슷한 논란으로 인해서 이때 그만두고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사주의 시당초의 상관이라는 것은 어떤 조직과 단체와 이렇게 이런 걸 갖다가 주로 신랄하게 비판하는 기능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말이 좀 날카롭고 거칠고 자칫 이걸 잘못 다스리면은 막말로 가기 쉬워요. 그래서 우리 민경욱 씨는 항상 그 막말 논란에 계속 많이 그동안에 좀 휩싸였어요. 그래서 미통당에서 그 막말 논란을 문제 삼아 가지고 그 후보에서 탈락을 시키기도 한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상관이라는 게 상관이라는 게 아주 임계수로 제대로 제대로 그냥 확 다스려야 되는데 A급을 못 쓰고 B급을 쓰다 보니까 이 임수 상관도 제대로 관리를 못해. 왜냐하면 이 상관을 제대로 눌러주는 것이 여기 이제 이게 상관이, 이 나쁜 상관은 여기서는 이렇게 해주면은 좋은데 임수가 안 해주면은 이 역할을 이제 못하게 되기 때문에 하여튼 이 상관은 무토로 눌러줘야 되는데 이 무토가 식신에, 이거는 이제 식상이 아니고 식신이죠. 식신과 이렇게 그 조합이 되어 버리기 때문에 상관에 대한 제압 역할이 좀 부족하다. 예. 그러나 또 그 나름대로 스타일이에요. 그렇게 함으로 해가 오늘날까지 그래도 특파원 생활, 기자 생활 잘해온 그 원인이 된다는 것은 이게 어쨌든 흉, 살이라는 것, 이 사주에 가장 흉폭한 이 살을 얘가 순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일단은 이 원래 상관은 역기능을 하면은 엄청난 흉악한 살상이, 말하자면 살상인데 얘가 얘를 아주 그 흉을 눌러버리는 거, 이런 방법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 흉의 역할이 자기가 흉을 누름으로 해서 자기의 그 역기능 이런 걸 그 오히려 드러나지 않고 순기능 쪽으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남은 것이 경과 신. 경은 뭐냐면 여기서 보였죠. 이게 신이 비견이고 경이 이제 겁재인데, 자, 경과 겁재는 얘는 왜 하느냐면은 그 천간에 이 경신은 원래 이쪽에 목을 극하는 게 1번인데, 극하는 게 1번인데 뭐 극할 목이 천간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생하는 쪽으로 간다고. 원래 생과 극이 있으면은 그 생이 먼저요. 생이 먼저고 또 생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칠 공격이 있으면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세상에 이치가 다 그런데 애시당초에 공격 대상이 없으니까 그냥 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신금이 좋게 작용을 해요. 비급이. 더군다나 이거는 신약, 근이 약하다 말이에요. 근이 약한 명조라. 자, 근이 약한 명조는 자기 크게 주도적으로 뭘 못해요. 그게 약점이에요. 그래서 이 비경 겁재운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 운에 아마 KBS 기자로 들어간 것도 공채로 들어간 것도 아마 이 신년도, 그러니까 신미년도, 이게 2000 뭐 경오 신미니까 하여튼 이게 그러니까 90년도, 91년도죠. 91년도, 1991년도, 신미년에 91년도죠. 1991년도. 1년대 이때 이제 KBS에 공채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행운을 알았죠. 오늘날 이렇게 민경욱 씨가 있게 한 거는 KBS 어쨌든 공채 기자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많은 KBS에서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청와대까지 입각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와서 또 국회에 또 당선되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이 사주에 특히 올해 같은 데를 이제 한번 보면은 올해가 경자년이다고. 자, 경자년이니까 이 겁재운이 와 들어있어. 겁재운이니까 재물에 덕은 없어요. 겁재니까 일단은 겁재는 원래 흉신이라. 원래 흉신인데 이 흉신이 말하자면은 이쪽을 내가 그래도 좋은 일을 한단 말이야. 이걸 도와준다는 거는 좋은 일을 하기 때문에 이 겁재의 흉신이 큰 역할을 안 해요. 오히려 인계수의 이 살을 제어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경자년은 일단 경금을 보면은 올해에 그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해서 지금 외롭게 지금 투쟁을 하고 있어요. 옆에 뭐 미통당의 그 많은 위원들이 있지만은 관심이 없고 그래요. 냉담하지만은 본인 혼자만 외롭게 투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봤을 때는 비경이냐 그게 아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경금이 내 그 결국 이렇게 살을 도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살을 치는 인계수를 도우기 때문에 결코 나쁘지 않다. 올해 돈은 안 되지 겁재지만은, 그렇지만은 일단은 승산은 있다고 그래 보여져요. 더군다나 지지를 보면은 경자잖아. 자는 그 오행으로 봐도 자는 이렇게 용신의 수용신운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도 괜찮고, 그래서 올해의 전망도 괜찮고요. 내년에도 보면은 내년에 신축년이잖아. 올해 이제 2020년도 내년 신축년도 일단은 이 금기가 강화되는 거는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밝은 전망을 이제 일단 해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경신이 지나고 나면 임계가 오잖아요. 임계 오고 그 다음에 갑을이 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2025년, 2024년 이때는 이제 또다시 이 나쁜 흉사를 쪽으로 기운이 모여지니까 이럴 때는 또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여기 이제 이 10년의 운을 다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운을 통해서 사람은 항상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는 것을 이 10년 운에서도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행으로 보면은 전체 30년 평생의 어떤 이렇게 운의 흐름을 본다면은 요거는 디테일하게 10년씩을 1년씩을 끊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임계수가 오면은 이때는 상신운이라 그래 가지고 이때는 그 많은 자기 지지 후원 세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내가 승부를 걸었어. 부정선거. 그러면은 그 결과에 대해서, 그 결과가 뭐 어쨌든 간에 결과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운들은 보면은 좋아요. 그러면은 뭐 이거는 상신이라는 원래 의미는 나의 백그라운드가 상당히 확산되고 나의 지지 세력이 늘어난다는 것은 상당히 그 전망을 밝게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민경욱 씨 사주는 보면은 크게 잘 흘러갔다. 운이 이제 여기에 임자대운에 와 있기 때문에 임이라는 건 여기에 와 있어요. 다만 임수 상관이잖아. 이제 상관, 왜냐면 1년 중에서도 12달이 와서 계속 하기 때문에 그 어느 순간에는 또 이 막말 논란에 휩싸여 있어요. 상관은 항상 잠재되어 있다가 운이 예를 들어서 요 12달에도 갑을병정이 나와요. 달에도. 그러니까 그게 와가지고 그게 또 요런 식으로 또 구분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갑이 천간에 뜨는 월, 뭐 예를 들어서 신축년 같으면은 그 임진, 계사, 갑오 이렇게 뜨니까 이 갑자 글자가 뜨잖아. 달에도 임진계에서 갑오, 을미 이렇게 갑을이 뜨는 이게 언제냐면 5, 6월 달. 이게 또 안 좋아 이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좋은데 내년도 마찬가지. 이게 좋은데 요 상관은 더군다나 안 좋을 때는 이 상관의 흉이 드러난다. 그것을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갑을 병정 이것도 안 좋잖아. 그러니까 요 계절이 내년 같으면은 5, 6, 7, 8 요 계절 미신, 신유 이게 양력으로 치면 6월에서 거의 9월까지 요 사이가 역시 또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기본적인 것만 알면은 얼마든지 분석을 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구체적이고 뭐 디테일한 얘기는, 더 상세한 얘기는 그거는 개별 상담에서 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전체적인 큰 흐름만 이렇게 짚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민경욱 사주풀이를 마치고요. 지금까지 내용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